지난주에 있었던 일입니다. 이제 한창 이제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 그 어간인데요. 어느 청년으로부터 이제 등기 편지가 한 통이 배달이 된 겁니다. 그 편지 안에 보니까 돈이 들어 있는데요. 적은 액수가 아닙니다. 백육십칠만 원. 그래서 이 오만 원권, 만 원권 이렇게 해가지고 두툼하게 그 백육십칠만 원의 돈이 들어 있는데요. 그 보니까 또 손편지도 썼더라고요. 정성껏 이제 손으로 편지를 썼는데 앞부분에만 좀 읽어드리겠습니다. 내용이 이렇습니다. 저는 서울에서 교회를 다니고 있는 이십 대 청년입니다. 교회에서 돈 문제로 집사님과 목사님이 구설수에 올랐고 지금은 이제 관로하고 사람 바라보지 않는 신앙이 되기 위해 기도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회복되었지만 그 당시 교회가 물질적인 걸로 문제가 생기다 보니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지만 도저히 마음이 안 따라서 그냥 일단 모았습니다. 이제 이렇게 시작하는 이제 내용이 쭉 열거가 되는데요. 이 봉투 안에 이제 이런 빨간 봉투가 또 안에 들어져 있는데 이게 뭐냐 보니까 여기에 이제 그 메뉴에다가 십일조 봉투 이렇게 써놓고요. 이 한 면이 이제 이게 보니까 이게 이천십육 년 상반기 동안 이분이 그 수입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떤 거는 삼만 원, 또 어떤 건 이만 원, 또 어떤 건 만 원, 또 좀 큰 금액은 사십만 원. 뭐 이렇게 이제 이, 이 항목이 쭉 열거가 되는데요. 이 헌금들을 이제 보니까, 어, 이천십육 년 이월 달부터 이제 그 수입을 가지고 이제 십일조를 모아가지고 이 봉투에 담아온 거예요. 그 제가 이 빨간 봉투를 보는데 이 가슴이 먹먹해지는 거예요. 기성세대로서 참 부끄러웠습니다. 이 이십 대 청년은 어떻게 해서든 잘 믿어보겠다고 이렇게 애를 쓰는데 세상에 이렇게 모아진 이 헌금을 믿고 맡길 데가 없어가지고 이걸 지금까지 이걸 보관하고 있었다는 이게 얼마나 이게 부끄럽고 참 민망한지, 그 제가 이제 아내 헌금은 이제 그 사무실로 전달해 주고는 오전 내내 이 봉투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물끄러미 쳐다보는데 그렇게 자꾸 눈물이 나더라고요. 오늘 우리 같은 기성세대 또 우리 목회자들이 이 젊은이들한테 범하는 죄가 이게 뭘까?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참 마음이 먹먹하게 오전을 보냈는데요. 그러다가 제 마음의 결심이 뭐냐면, 내 이 봉투를 내가 보관을 해야 되겠다. 내가 이 봉투를, 어, 책상 서랍에 넣어놓고 가끔씩 꺼내보면서 정말 내가 이렇게 애쓴 우리 젊은이들, 우리 청년들에게 부끄러운 목사는 되지 말아야 되겠다. 은퇴할 때까지 정말 내가 이 청년들 보기에 부끄러운 그런 목사가 되지 않는 차원에서 이 봉투를 내가 좀, 어, 자기 다짐하는데 이걸 좀 내가 사용해야 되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날 오전을 보냈었습니다. 사실 여러분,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이 죄의 유혹이 많은 시대를 살다가 보니까 이런 그 결의에 찬 자기 선포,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오늘 본문 로마서 육 장에도 이런 그 바울의 선포가 두 번이나 나오는데요. 자, 오늘 본문 육 장 십오 절입니다. 그런즉 어찌하리요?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? 그럴 수 없느니라. 이 자기 선포 아닙니까? 죄에 대한. 이건 이미 그 앞에 육 장 일 절 이 절에서 벌써 선포한 내용인데 반복한 거예요. 육 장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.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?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? 그럴 수 없느니라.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? 제가 이 봉투를 내가 좀 보관하면서 내가 가끔씩 꺼내보면서 내가 정말 부끄러운 목사가 되지 말아야 되겠다고 결단하는 이게 일종의 저 스스로를 향한 경고요, 또 자기 선언이라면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의 모범이 뭡니까? 이 죄의 유혹이 많은 시대를 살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는 우리는 죄에 대하여 더 이상 내가 끌려다니지 않겠다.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. 이런 자기 선포가 필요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지난주에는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죄의 유혹과 맞서 싸워야 한다, 이런 주제로 제가 말씀을 드렸다면, 이제 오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가지고 그렇게 피 흘려 싸우기까지 죄와 맞서 싸워서 승리하는, 승리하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. 자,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살펴보니까 여러분, 내 어떤 행위로 얻게 된 구원이라면 뺏길 염려가 있습니다. 행위 나빠지면 뺏기는 거 아닙니까? 내 행위와 상관없이 자격 없는 자에게 선물로 주신 구원의 은혜이기 때문에 여러분, 이런 걸 의식하고 죄와 싸운다 할 때 뭐가 달라지겠습니까? 뭐가 달라지겠습니까? 내 궁극적인 종착지, 내 마지막은 영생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변함없는 변치 않는 은혜의 자리로 나는 들어가게 되었다는 이 확신을 가지고 죄와 싸운다 할 때는 그래서 저는 이, 이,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 찬양의 노랫말 한 구절이 머릿속에 맴도는 거예요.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. 오늘 현실의 나 자신을 보면 참 부끄러운 거, 초라한 거, 죄에 넘어지고 부끄럽고 이런 것들이 많지만, 그러나 이런 초라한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건 뭡니까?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. 이 확신을 가지고 죄와 싸워나간다고 한다면 얼마나 우리 삶의 확신이 달라지겠냐는 그 얘기예요. 그래서 저는 영적으로 죄와 싸울 때 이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부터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될 말씀입니다. 자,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보십시오. 그러나, 여러분 여기 나오는 그러나는 그 앞에 나오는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바치는 말씀 아닙니까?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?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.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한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한 것 같으니라. 그러나 이 모든 현실에 때로는 넘어져 엄청난 그 죄의 파상 공격 앞에 비참하고 초라한 자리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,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. 이 확신을 어떻게 가지게 됐느냐? 내 삯으로 얻게 된 구원이 아니라, 내 행위의 결과로 얻게 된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프트, 하나님의 선물로 얻게 된 구원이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 그 다음부터 보십시오. 뭐를 확신하느냐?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오늘 우리가 여러분 이 하나님 앞에서 확신을 갖고 싸운다 할 때, 내 현실은 부끄럽지만 내 현실은 초라하지만, 그리고 이 확신을 가지고 나아간다 할 때 우리의 이 기대감, 여러분 제가 이 빨간 봉투를 손에 들고 내가 이걸 한 번씩 꺼내보면서 우리 젊은이들 앞에 절대 내 부끄러운 목사가 되지 않겠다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제가 죄와 싸운다 할 때 이것이 저에게 얼마나 드라마틱한 내 인생의 기쁨이 되겠냐고요. 저는 여러분 안에 삯으로 얻은 구원이 아니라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, 십자가를 통하여 얻게 된 영적인 선물을 확신하고 최후 승리를 믿노라 확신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